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골로새서 1장 19절에서 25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골로새서 1장 19절에서 25절입니다. 제가 주는 성경책은 신약성경 325페이지입니다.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무디 목사님께서, 다른 목사님들께서 항상 무디 목사님께 교회 부흥의 비결이 무엇이냐고 물을 때마다 목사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기 영혼의 문제를 매일 5분씩 진실하게 생각하고 기도하는 사람이 교회에 20명이 있어서 그들로 인해 교회가 부흥이 되어졌다라는 말씀을 항상 하셨다고 합니다. 우리도 그 20명 안에 들어가기 원합니다. 우리 새벽에 예배하는 분들께서 정말 진실로 우리의 영혼의 문제를 두고 이 아침에 기도할 때에 우리에게, 우리의 교회에 하나님께서 부흥을 주실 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한평생을 성공적으로 살았던 사람입니다. 원래 자신의 목표가 있던 사람이었던 거죠. 자신이 어릴 때부터 배우고 자라왔던 모든 것들에 그는 하나의 그 목표만을 두고 살아갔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그 목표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포기했습니다. 빌립보서 3장 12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자신이 그리스도에게 잡힌 바 되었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는 그리스도의 종이 되었다라는 것, 그리스도께 잡혔다라는 것을 아주 자랑으로 알고 지냈습니다. 그리스도의 종이란 사실 아주 영광스러운 자리임을 믿습니다. 그는 그것을 깨달았던 거예요. 그래서 그는 행복했고 감사했습니다. 그리스도의 종의 자리는 절대 명예가 있는 자리도 아니잖아요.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는 자리도 아닐 수 있습니다. 고생하지 않는 자리도 아닙니다. 그럼에도 그는 그리스도의 종으로 살아가는 것이 영광이 됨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주시는 새 생명의 그 구원의 은총을 알았기에 그는 자신에게 주어진 그 사명에 기쁨으로 나아갔던 것입니다. 당신 직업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을 때 이러이러한 일들을 합니다 라고 대답하는 사람들, 아마 그런 분들은 행복한 사람들일 거예요. 왜냐하면 자신에게 주어진 것에 떳떳하고 자랑스럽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런데 그런 거 묻지 마세요, 좀 말하기 그렇습니다 라고 하는 분들은 어쩌면 자신의 일에 대해서 그것을 자신 스스로가 만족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사도 바울은 떳떳하게 말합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떳떳하게 이야기하기 원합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일꾼입니다. 사도 바울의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요, 그리스도의 남은 그 고난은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오해하면 그리스도의 고난이 부족한 것이 아니냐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다고 해요. 근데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을 위해 십자가의 그 고통 가운데 죽으신 것은 큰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 것이고, 이것을 만방에 널리 전파하기 위해서 사람으로 하여금 예수를 구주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이 고난 가운데 교회가 해야 할 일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 이 그리스도의 엄청난 그 구속의 역사를 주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주셨던 그 사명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고난을 우리가 감당해야 하고 우리의 교회가 감당해야 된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보다 교회를 사랑해야 합니다. 교회를 사랑하는 교인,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그 직분의 책임을 갖고 살아가는 그러한 교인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교회는 주님이 세우신 교회입니다. 누구의 힘으로 되어진 것이 아니라 이 땅의 교회는 주님께서 세우셨습니다. 더 나아가 우리에게 이 교회를 허락해 주셨어요. 교회를 감당케 하여 주셨고 교회를 통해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교회에 우리는 선교의 비전을 갖고 있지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이 사명과 영혼을 사랑하는 이 사명이 있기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교회를 올해 41년 동안 인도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의 교회는 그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계속해서 감당하기 원합니다. 또 몸된 교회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앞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기도하는 이들이 있을 때 교회가 부흥되어져요. 제가 한국에서 노인대학을 준비하면서 부산에 있는 교회를 잠시 방문했을 때 지하에 기도실들이 있더라고요. 목사님께서는 그것을 굉장히 자랑스럽게 저한테 소개를 하셨어요. 이 기도실은 끊임없이 사람들이 와서 기도하는 곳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의 교회도 굉장히 자랑스럽게 이야기하는 것이 있지요. 우리의 교회도 새벽 일찍부터 매 시간 시간마다 기도하는 중보 기도자들이 계십니다. 기도하는 이들이 있기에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통해 역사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살아있는 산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이 몸된 교회가 주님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교회, 그리스도가 마음껏 나타나는 하나님의 그 사랑이 나타나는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기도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우리가 감당할 수 있고 우리가 채울 수 있도록 기도하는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교회를 위해 우리의 몸과 마음과 물질을 드려야 합니다. 사도 바울이 자신의 육체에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채우겠다고 한 말은요, 헌신을 말한 거예요. 희생을 말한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고 자신의 목표가 달라지고 비전이 달라지고 자신을 위해 삶이 아니라 주를 위해 살겠다라는 이러한 헌신을 표현한 것입니다. 우리도 그러하기 원합니다. 그리스도를 위한 고난들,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정말 주님을 따르겠다고 고백하는 이들이라면 내 뜻은 내려놓고 우리가 살아야 할 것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 살아가는 것입니다. 야고보, 스데반, 바울, 이 모든 사람들은 고난을 당했고 복음을 위해 자신들의 목숨을 내놓았습니다.
예전에 어른들은 항상 하시는 말씀들이 때로는 순교가 목표라는 분도 계셨어요. 복음을 전하다가 죽겠다라고 하는 분들도 계셨어요. 근데 우리의 그 선조들의 그 마음이 지금 우리 세대에게, 지금 우리의 후세대에게 얼마나 그것이 전달이 되어졌는지, 우리가 변해야 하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함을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하나님 우리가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라는 이러한 심령으로 하나님께 헌신하기 원합니다. 주님 앞에 가는 우리의 심령이 주님의 교회를 위하여 우리에게 주신 이 직분들을 감당할 때마다, 아, 이걸 내가 왜 해야 돼? 왜 이걸 나 혼자 다 해야 돼? 이러한 마음이 아니라 주님 감사합니다. 어떻게 저에게 이러한 일들을, 하나님 어떻게 이렇게 부족한 나에게 이러한 은혜를 주시는지, 이러한 심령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가 오늘 새벽에 기도할 때 이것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지금 우리의 삶이 몸된 교회를 위하시는 것입니까? 지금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들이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감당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돌아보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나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바울의 삶은 나은 삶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주님을 만나고 그의 목표가, 그의 비전과 그가 보는 것들이 다 달라지면서 사람들이 볼 땐 나은 삶이 아닐지 몰라도 그는 주님을 만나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된 것을 자랑스럽게 이야기하고 다녔습니다. 우리도 그러한 모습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님께 매여 있음을 우리의 입술로 고백하게 하시고, 우리가 주님의 종이고 우리가 주님의 자녀임을 자랑스럽게 나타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몸된 교회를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교회를 통해 하나님 역사하심을 믿게 하여 주시옵시고, 무엇보다 하나님 기도하는 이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헌신하기 원합니다. 희생하기 원합니다. 그리스도의 그 남은 고난을 우리의 육신으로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마음으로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을 전하다 죽겠다는 심령이 되어지게 원합니다. 주님의 사랑을 나타내며 우리가 내 자신을 죽겠다는 이러한 마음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심령을 받아주시고 오직 주님만 영광 받으시며 하나님의 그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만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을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